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제가 읽을 때 눈으로 마음으로 함께 읽으시면서 등장인물이 누군지, 이 내용 속에 어느 정도의 세월을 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케 함으로 내 마음에 성실한 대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영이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 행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케 하셨나이다. 오늘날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날 오히려 강건하니 나의 힘이 그때나 이제나 일반이라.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사온즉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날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음이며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본문 말씀은 6절에서 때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떤 때인지 알려면 14장 1절부터 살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땅을, 약속대로 그 가나안 땅을 분배받은 때입니다. 12지파 중에 가장 먼저 땅을 분배받은 지파는 루벤 지파, 그 다음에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였습니다. 이들은 요단강 동편의 땅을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심이 많은 가축의 떼가 있었는데 요단강 동편이 가축을 기르기에 적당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강을 건너 요단강 서편 가나안 땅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스라엘의 요단강 서편 가나안 정복 전쟁을 살펴보면 크게 보면 여리고성을 시작으로 가나안 땅의 허리 부분이 중간 지역을 먼저 치고 들어간 후에 남부 지역을 정복하고 그리고 북부 지역을 정복합니다. 6.25 한국전쟁 때 유엔군을 이끈 맥아더 장군도 인천 상륙작전으로 한반도의 중간을 치고 들어와서 남쪽과 북쪽을 친 경우와 아주 비슷하죠. 바로 그러한 때에, 즉 요단강 동편을 두 지파 반에게 분배하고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의 허리에 해당하는 여리고성, 아이성을 정복하고 실수로 화친을 맺은 기브온 거민을 위해 싸우면서 중간 지역, 중부 지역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은 조금씩 남부 지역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유다 지파 대표단이 당시 이스라엘 군대의 총사령부가 있던 길갈로 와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을 이끌고 있는 여호수아를 만나고자 했습니다. 그 여호수아에게 용건을 말하기 위해서 유다 지파 대표단의 리더로 나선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갈렙이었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당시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남자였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듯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20세 이상의 이스라엘 남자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두 사람은 오래전 매우 특별한 임무를 함께 수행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유다 지파를 대표해서 여호수아에게 나온 갈렙은 오늘 본문의 첫 부분의 6절에서 이렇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여기에 가데스 바네아라는 장소가 나옵니다. 그리고 갈렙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은 죽고 없는 모세를 통하여 자신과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곳 가데스 바네아에서 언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 자세한 내용이 바로 7에서 9절까지가 나옵니다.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케 함으로 내 마음에 성실한 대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영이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갈렙은 바로 자신의 나이가 40세였던 때에 있었던 일을 말하였습니다. 10절을 참고하면 갈렙은 무려 45년 전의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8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마치 어제 일어난 일처럼 매우 생생하게 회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라 바로 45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모세가 12지파의 대표단을 구성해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미리 정탐하게 하고 보고하게 한 일이었죠. 그때 갈렙은 유다 지파의 대표로 뽑혔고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의 대표로 뽑혀서 같이 다녀왔습니다. 갈렙의 말에 따르면 다녀온 후 12 정탐꾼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보고를 했는데 갈렙 자신은 마음에 성실한 대로 보고를 했지만 함께 다녀온 나머지 정탐꾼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다고 지금 얘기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실제로 45년 전 12 정탐꾼들이 어떻게 보고를 했는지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본문은 다시 돌아올 거거든요. 자, 민수기 13장 25절에서 27절까지 보겠습니다. 민수기 13장 25절에서 27절까지 자, 보고한 내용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40일 동안의 땅을 탐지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회보하고 그 땅 실과를 보이고 모세에게 보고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젖과 꿀이 흐르고 이것은 그 땅의 실과니이다. 이 부분을 보면 오늘날 뉴스의 팩트체크가 떠오릅니다. 사실 12 정탐꾼을 보낸 것은 모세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민수기 13장 1절에서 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로 하여금 사람을 보내었어요. 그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하되 그 종족의 각 지파 중에서 족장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줄 땅이 얼마나 굉장한 곳인지 대표단에게 예고편을 미리 보여주고 싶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뽑힌 대표단이 실제로 다녀와 보니 정말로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의 땅이었습니다. 말로만 그렇게 보고한 것이 아니라 팩트체크하듯이 증거물로 그 땅의 실과를 보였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실과는 포도 한 송이, 석류, 그리고 무화과였는데 특히 포도 한 송이가 얼마나 컸던지 두 사람이 막대기에 꿰어 메고 와야 할 정도였습니다. 그들의 보고는 민수기 13장 28, 29절에 이어져요. 보시면 그러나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하더이다.
그들은 가나안의 인문 환경과 자연 환경을 세밀하게 조사해 왔습니다. 이 모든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팩트였습니다. 하나도 틀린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 빠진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시간 설교 제목이기도 한 팩트를 초월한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 정탐을 명하실 때 전제로 하신 말씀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하되 이었습니다. 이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도착도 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질 곳으로 미리 선포된 땅이었어요. 이것은 팩트 중에 팩트였는데 당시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붙들지 못했고 갈렙은 이 약속을 붙들고 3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안도시켜 가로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갈렙은 앞서서 말한 보고가 자신의 두 눈으로도 확인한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팩트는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겠다고 먼저 선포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 즉 그분의 말씀을 붙들면 차지할 수 있다고 갈렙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나머지 정탐꾼들은 보이는 팩트만 붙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불가능하다고 부연 설명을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팩트에다가 자신들의 확신에 찬 판단까지 곁들여서 재차 강조합니다. 자, 31절에서 33절을 볼게요. 민수기 13장 31절에서 33절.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가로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탐지한 땅을 악평하여 가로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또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 대장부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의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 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 멘붕에 빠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 올 때까지 그렇게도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약속을 여러 번 하셨지만, 아니 수백 년 전 아브라함 때부터 말씀하셨는데도 하나님의 약속을 쏙 뺀 눈에 보이는 팩트에만 집중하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아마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이라는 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절할 뻔했을 것입니다. 네피림은 창세기 6장 4절에서 언급된 것처럼 오랫동안 구전으로 전해오는 전설의 거인 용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급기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 말하기를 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이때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그 옷을 찢고 말했죠. 45년 전에 민수기 14장 6절에서 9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민수기 14장 6절에서 9절. 그 땅을 탐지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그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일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하나. 이를 두고 오늘 처음 읽은 본문 말씀 여호수아 14장에서 갈렙은 이렇게 말한 거죠. 자신은 마음에 성실한 보고를 했는데 다른 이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다고 여호수아 14장에서 그렇게 요약을 한 거예요. 열 정탐꾼들의 잘못은 사실을 보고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들지 못한 것이 그들의 잘못이었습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을 심어준 것이 바로 그들의 잘못이었죠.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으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는 매우 컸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10명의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재앙으로 모두 죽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정탐일수 40일에 대해 하루를 1년으로 환산하여 40년간 광야를 뺑뺑 떠돌아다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20세 이상의 남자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가나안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모두 광야에서 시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본문 말씀 여호수아 14장 10절에서 갈렙은 말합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 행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케 하셨나이다. 오늘날 내가 85세로되. 그리고 이렇게 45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본문 말씀에서 이렇게 백발 노인이 되었을 갈렙과 여호수아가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사람은 두말할 것도 없이 이스라엘 남자 중에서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의 생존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틀림없음을 그리고 신실하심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광야 40년 유랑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 바네아 사건으로 인해 매일 남자들이 죽어나갔을 것입니다. 날마다 장례를 치르느라 바빴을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 20세 이상의 장정들을 계수했을 때 그 수가 60만 3,550명이었어요. 60만 명으로만 잡아도 40년간 매년 15,000명이 죽어야 합니다. 이 수는 매달 1,200명 이상이 죽는 것을 의미하고 하루로 치면 산술적으로 매일 40명 이상이 죽어나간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 20세 이상의 남자들이 모두 죽었음을 모두가 확인했겠죠. 그리고 가나안 땅 입성 후에도 여전히 청년같이 살아있는 갈렙과 여호수아를 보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느꼈을 것입니다.
갈렙이 유다지파 대표단을 이끌고 여호수아 앞에 온 것은 서로의 생존을 확인하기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45년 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 더 말하고자 함이었어요. 그게 11절에서 12절에 나옵니다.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날 오히려 강건하니 나의 힘이 그때나 이제나 일반이라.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사온즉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85세의 갈렙은 비슷한 연배의 여호수아 앞에서 힘자랑을 하듯이 말했습니다. 아직 싸울 기력이 있으니 45년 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거기는 여호수아 당신도 45년 전에 함께 확인했듯이 아낙 사람, 즉 거인들이 살고 거인들의 성읍이 크고 견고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쫓아낼 것이라고 노익장을 과시했습니다. 45년 전 열 정탐꾼들의 보고에 아낙 사람이 두 번 언급되었고 45년이 흘러 갈렙의 말 속에서도 아낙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마 그들의 키와 덩치가 가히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줄만했나 봅니다. 이렇게 사람은 사람으로 인해 두려워할 때가 많지요. 그렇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45년 전 갈렙에게 헤브론 산지를 약속했을까요? 45년 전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약속하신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민수기 14장 24절입니다. 민수기 14장 24절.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좇았은즉 그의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은 갈렙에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 그의 자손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만 말했지 갈렙이 헤브론 산지를 차지할 것이라고 콕 집어주지는 않으셨습니다. 이 말씀을 갈렙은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아마도 갈렙은 가나안 땅 어느 곳이라도 하나님이 취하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이 믿음을 그는 45년간 잊지 않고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았지만 너무도 확실한 팩트 중의 팩트였습니다. 매일매일 20세 이상의 동족 남자들이 40명씩 죽어나갈 때 그가 어떤 마음으로 그 긴 세월을 살았을지 짐작할 수 있죠. 이미 45년 전 갈렙은 가나안 땅을 미리 다 보고 왔기 때문에 어디가 쳐서 취하기 쉽고 살기 좋은 땅인지 훤히 다 알고 있었고 헤브론 산지에 살고 있는 아낙 거인들의 존재도 미리 확인했었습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 어떻게 그 산지를 차지하겠다고 그 나이에 담대하게 나올 수 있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85세의 그는 가장 큰 거인들이 사는 헤브론 산지로 쳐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 45년 전 10명의 정탐꾼들이 거인 아낙 사람들이 있어 결코 차지할 수 없었다고 했던 그 헤브론을 85세의 나이에 보란듯이 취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헤브론은 가나안 땅 남부 지역에 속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과정을 볼 때 아직 한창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구성원은 세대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45년 전 이스라엘을 낙심케 했던 거인 아낙 사람에 대한 공포는 45년간 입에서 입으로 계속 전해졌겠지요. 이 세대들에게도. 아마 갈렙은 이 두려움을 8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부셔버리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붙들 약속이 있는 사람은 사람으로 늙지 않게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들며 사는 사람은 늘 청년과 같이 삽니다. 영원한 청년 갈렙은 이렇게 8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서 가장 상대하기 힘든 사람들과 가장 강한 성읍을 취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가나안의 많은 성읍들 중 헤브론을 정한 것은 갈렙의 선택이었습니다. 가장 나이 많은 갈렙이 이곳을 쳐서 취한다면 다른 지파들이 그들이 분배받은 땅을 취할 때 용기가 더 생기겠죠. 전설의 거인들이 사는 가장 강한 그곳을 가장 나이 많은 이스라엘의 용사가 쳐서 취한다면 나머지 땅은 아무 문제될 것이 없을 것입니다. 갈렙의 말을 들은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 14장 13절에서 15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4장 13절에서 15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기업이 되어 오늘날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음이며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여기에는 마치 갈렙이 헤브론 산지를 취한 것이 마지막 전쟁인 것처럼 나오지만 여호수아서를 이후에 계속 읽어보면 사실은 아직 남아있는 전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가장 큰 거인들이 살고 가장 견고한 헤브론 성읍이 가장 나이 많은 이스라엘의 용사 갈렙에 의해 정복된 곳으로 가나안 전쟁은 끝이 난 것이나 다름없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갈렙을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의 기업으로 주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선포만 했지 군대를 보내서 빼앗아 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본문 말씀 다음 장인 여호수아 15장 13에서 14절을 보면 갈렙이 헤브론을 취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 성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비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곧 그 세 아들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이렇게 85세의 청년 갈렙은 거인 족속들을 쫓아내고 헤브론 산지를 차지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성취였죠. 45년간 잊지 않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 결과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보여주는 팩트를 붙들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당장 눈에 보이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지만 세상에 보여주는 팩트를 초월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당면한 문제 앞에서 눈에 보이는 팩트만 붙들 것인지 그 팩트를 초월한 하나님의 뜻을 살필 것인지 우리가 결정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400년 이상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지도 못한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미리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이겨놓으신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로 이미 이겨놓은 세상을 우리는 여러 가지 환난으로 인해 패배감으로 살아갈 때가 많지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팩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을 두고 현실적인 정확한 팩트도 파악해야겠지만 그 팩트에 휘둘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팩트를 넘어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헤브론 산지는 어디일까요? 작게는 교회를 둘러싼 지역사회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가는 곳곳이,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일들이 헤브론 산지겠죠. 그 산지가 아무리 크고 견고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 하나님을 붙들면 백전백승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성경에 가득합니다. 영원한 청년 갈렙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하나 취하면서 올 한 해, 2022년 올 한 해 담대한 그리스도의 정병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